지금부터야 spin off.
아 빨리 아, 켜봐.
왜 사람한테 짜증이야?
아니 그 빨리 켜봐.
짜증이냐고!
자, 다음은 무릎 시끄럽게 해서 혼내고 있었습니다. 말을 이렇게 안 들어. 정말 업텐션고 학생들에게 정말 실망했습니다. 정말 착하다는 소문만 듣고 있었는데 이렇게 말을 안 들을 줄은 몰랐습니다. 빨간 머리 고결 씨.
엠배속이하고 이제 그거 평생 가능한 거야.
아, 그러면 지금 아 그렇죠. 그러면 지금 춤 열심히 추고 계시는 파란 머리 환희 씨 옆에 있는 선율 씨.
네?
이게 한 명씩 다 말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닌데요.
그래요? 그러면 아니요, 다음
말하고 싶어요? 말하고 싶으면 규진이가 한번 말해봐요.
네.
기분이 어때요?
내가 해결 안 해줘서 그래요.
아니야.
정말 이런 말까지 하기 싫은데 최악이네요.
자, 그러면 시원하게.
아니야! 근데 나도 좋아해요.
맞아요.
나도 좋아해.
나도 좋아해.
고마워요. 어쩌라고.
Sad 엔딩.
아, 하지마 너.
왜? 환희 엔딩이래 무조건.
그런 거 없었어.
그런 거 없어. 너네 둘의 싸움을 엔딩하자.
재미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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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어. 한 거지.
오, 지금
자, 다음 질문 갈까요?
좋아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재미없.
나도 잘 바꿀 사람. 나 무서워.
자, 다음 질문.
가끔 무서워.
봐봐. 문을 잠글 수 있어 이쪽에서.
빨리 쳐! 야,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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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안녕 환희야. 나는 오늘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미련의 이 표정 뭐야? 울것 같아요. 미련의 남주인공 아니에요? 노란 신발.
이게 손가락 점점 움직여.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들과 함께한 어린이들과 함께 뭔가 만들고 창작해서 재미를 보고 어린이들이 즐거움을 느끼고 어린이들이 행복해지게 저희 노력하는 어린이들.
화음이라도 만들자.
할 거 없으면은
잘하는 자신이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렇게 자신 있으니까 그냥 바로 스핀오프. 몇 배속인지는 몰라요. N배속이에요.
그래서 우리 스무스하게 할 수 있잖아요.
네, 해보겠습니다.
뭐 금방 하죠?
그러면은 바로 갑시다!
기본이죠.
Go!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너무 화가 나시면 사직서가 답인 것 같습니다.
아, 카메라 맞았어. 아닌가?
그럼 마이너스 250만 원.
아니에요.
250만 원?
물.
네. 물 더 달라고요? 아. 역시 난 최고의 매니저.
나비 됐어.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뒤도 보이지 않아.
나비 됐어. 나비 여기 있어.
아름다운 나비.
아니야, 근데 괜찮아. 나.
그러면 제가 여기 앞머리만 가만히 계셔주세요.
하지 말라고요.
이렇게 반대로 볼륨만 이렇게 탁 잡아주셔도 아유, 망했네.
나를 움직여 흔적을 따라 넘어 낯선 이 공간의 끌림 길들여져 나로 변해가 시간을 뛰어넘어 비밀스런 눈빛에 난 천천히 멈춰.
뒤로 가세요. 안 돼요.
이게 뭔데요?
저 뒤로 가 계세요. 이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아, 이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이게 뭐예요?
케어.
<laughs>
네.
네, 저희가 이벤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Oh, you're my hurricane. 혀끝에 맴돌 때 매일 밤 달콤한 꿈을 꾸게.